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누구냐고요? 바로 서연 우브로tv 들어갑시다. 제가 친구 좀 있거든요. 친구에게 보내고요. 아, 친구들 보냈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너 모르겠지?
저는 잘 알아요. 이거 한 번 깰 때마다 그 보상을 주는 거거든요. 그래, 그런 거예요. 저는 레디 룰이 낄게요.
전 애들 낄게요.
네.
어? 나 왜? 어? 안 돼.
보자. 게임 시작 실패. 봉이 챌린저 레벨 몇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일단 나가고 팀을 일단 유빈님은 나갔어요. 봐봐요. 제가 지금 어디까지냐면 여기까지 와야 돼요. 알겠죠? 그냥 준비하고 하세요. 저는 그냥 혼자 하고 있을게요. 들어오세요. 나중에. 이거 5판 하면 됩니다. 5판.
네.
이래 나에게 좋은데.
아, 나 죽는다! 네, 죄송합니다. 우리가 어린이애들이어가지고, 어른처럼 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아야. 아야. 야, 죽어! 어우, 씨, 망했다! <coughs> 저기요, 그쪽은 잘 돼요?
네, 잘 됩니다.
우리 쪽은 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야, 이 사람 닉네임이 나랑 팀, 나 하나면 찢어. 아니, 나 하나면 사람 찢어. 응, 브롤스타즈 잘 죽어라. 아!
아, 못 찍었네.
<coughs> 전 지고 있어요.
그래요?
네. 여러분들 지금 나 가게 올라갔다. 그 이상한 보라 색깔.
아, 그래요?
예. 야, 이 나쁜 놈들아, 너희들 이제 나한테 다 죽었어. 냠이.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coughs> 망했지. 니네 아빠가 어제 그 찍은 거 편 제키가 먹을걸. 오케이, 제키. 제 15개네. 죽었다고냐? 시훈이가 태훈이가 죽었어. 이제 나 마지막 상대. 마지막 상대들. 오! 이거 100% 우리가 2위, 2위. 아니, 잘하면 1위 될 수도 있고, 맞지?
음.
좋아. 아, 2위, 아.
응? 아니, 이거 5위까지 가요.
이거 네가 만든 거야. 네가 만든 맵이야?
응? 아니?
오씨, 망했다! 엠버한테 죽었다. 얌마, 너희들 나한테 다 덤벼라. 엠버, 일로와. 죽어, 이씨. 야, 애들아, 너들 일로와. 다 죽어, 이씨. 아, 엄마! <coughs>
오케이, 승리.
너희들 이제 나한테 다 죽었어. 어? 배고프다.
우리 엄마가 좀 12시에 거의 와. 1시간만 더 있으면 돼.
야, 이 사람 나 좋아하나?
아, 나 브롤 안 해!
왜?
짜증나! 응? 응? <laughs> 세는 내가 브롤에서 퇴장당했다고 말해줘.
서유미는 불에서 퇴장이 되었다고 한다.
여러분, 제가 너무 못해가지고 그냥 짜증났어요. 미안해. 어? 응? 저는 브롤스타즈 새로 나왔다.
응? 맞네?
내가 한번 해봐야지. 근데 브롤스타즈 로비 뭐가 좀. 여러분들, 제가 못하다면 구독을 눌러주고 제가 잘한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세는 이거 알지? 어제 김세우 그거 구독자 100명 된 거.
어, 알아, 알아.
도원이랑.
어, 누가 이긴 거지? 1위!
세는 너 요즘에 게임 유튜브 많이 하지?
2.
세는 우리 이거 할래?
그 레벨업 끝까지 할까?
행크가 누구야? 어. 으시시 홀로 몰로 보여 치킨. 세는 공구를 보여줄까?
응.
잠깐만. 야, 그러면 얘랑
응.
타티맨이랑 그 다음에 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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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피. 그리고 세는 요것도 알아? 너 새로 나온 거 요거. 나 고질라 있다.
뭐.
보여줄까?
응.
아니, 나 스고릴라. 보여줘? 고질라. <laughs> 얘네 이렇게 싸우면 누가 이겨?
뭐?
나 여기서 봐야겠다. 여기서 싸우는 거 봐야지. 두두두두두. 자, 애들 싸운다! 공구를 한 방인데? 공규 쓰레기였나? 고질라, 넌 내가 상대해주겠다. 하염망사! 예차! 오씨! 서현아, 이것 봐! 오씨! 고질라 죽어! 서현아, 고질라가 안 죽는데? 고질라 물에 탄다!
그래?
응. 죽었네? 서현아, 내가 고질라 죽였어. 봐봐. 예헤헤, 이 돼지 같은 놈. 요놈 봐라. 나 끌고. <coughs> 아, 서현아, 나 얘 데리고 도망친다.
응?
고질라 데리고. 고질라는 아주 큰 수술이 필요해. 고질라 일로와. 아, 고질라 이렇게 작은데 들어올 수 있을까? 응? 고질라. 질라. 질라야. 질라야. 뭐하니? 질라야, 차갑게 해줄게. 살아나라. 히히히. 쏘고 있자. 오, 살아났어! 어!